덫을 설치했다.
연막 다수 투하.
관문이 닫혔다.
B에서 적 발견.
B에서 적 발견.
관문이 닫혔다.
여기야.
궁극기 준비 완료.
잡았고.
함정 발동. 저리 무력화 중. 파수꾼 소멸.
전부 먼지로 만들어주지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저기 누가 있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십 초 남았습니다. 클러치.
<laughs> 유감이네. 정말 아까웠어.
함정 설치 완료.
저리 비켜!
벌벌 떨어라.
B에서 적 발견.
나 어디 안 간다니까.
우스.
대응 준비 중이야. 함정 발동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나 줄었고. 이거 실망인데.
스파이크 설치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세 명 처치.
클럿.
걱정 마. 영웅처럼 죽었다고 전해줄게.